그때여 도련님이 춘향과 이틀밤을 지내노니 이제는 허물도 적을 뿐더러 춘향 모두 아는지라. 하루는 도련님이 술도 한 잔 얼근하여 춘향과 마음 놓고 사랑가를 부르며 놀던 것이었다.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둥둥 내 사랑이 지야. 산무신정 달 밝은 밤 무산천봉 완월사랑 목랑모변 서영 잔호 장례같이 깊은 사랑 월하 삼생년본 우리 둘이 만난 사랑 둥둥 내 사랑이 지야. 지리산 높은 봉과 요천수 맑은 보라 산수정기 한테 우와 우리 춘향 삼견든가 전생 연분으로 이 생에 만났으니 추천하던 재색줄이 원로 그 적승인가 내보던 광한로가 양대련가 사랑 사랑 내 사랑 잊지 둥 내 사랑이야. 너 죽어도 내 못 살고 내가 먼저 죽거들랑 너도 부디 못 살아라. 생전 사랑이 이럴진데 사후 기약이 없을 소냐. 너 죽어서 될 것 있다. 너는 죽어 그리 되되 따집다곤 다룰 그늘음 안에 자자와 계집 여자 변이 되고 나는 죽어 그리 될제 하늘천 하늘건 날일변양 지혜비 못자와 아들 자자 봄이 되어 계집 여자 변에다가 아들 자자를 떡 붙이어 죽을 고자로 만나 거들랑 낙인 줄을 알려무나. 나는 그것 되기 싫소. 그러면 너 죽어 될 것 있다. 너는 죽어 꽃이 되되 이백도홍 삼춘화가 되고 나는 죽어 나비 될 쯤 화가 쌍쌍 봄나비 되어 네 꽃봉이를 내가 덮방 물고 바람 불어 꽃봉이 노는 대로 두 날개를 쭉 펼치고 너굴너굴 돌고 들랑은 나인 줄로 알려보나. 그것도 나는 되기 싫소. 그러면 죽어서 될 곳 있다. 너는 죽어 종로 인경이 되고 나는 죽어 인경망치가 되어 새벽이면 33천 저녁이면 28수로 다른 사람이 듣기에는 인경 소리로 들리어도 우리 둘이 듣기에는 내 사랑 춘향 댕 이도령 서방 댕 그저 댕 땡치고 들랑 나인 줄을 알려무나.
나 그것도 되기 싫소. 예, 그만두고 우리 업고 좀 놀아보자. 아이고, 도련님도 험한 소리도 다 하시오. 아, 업고 놀다가 이 미끄러운 장판방에서 넘어지면 어쩔라고 그러시오. 예, 내가 모르는 말이로다. 업고 놀다 넘어지면 넘어지는 채 하고 너 그 말씀 알아듣겠느냐? 도련님이 춘향을 업고 노는디 둥둥 내 사랑 두둥 내 사랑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로다. 엄마 도 내 사랑이야. 천하일세 내 사랑 만고절세 그대 사랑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로다. 손마 둥둥 내 사랑이야. 예, 내 사랑이로다. 엄마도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지. 사랑의 자로 돌아보자. 일년명월 금소다. 천하 만국 사랑해. 초등연상 만권실선한 군장제사가 사랑해. 세상은 금섬 적이라 고금율객이 사랑해. 생애는 주 일배라하니 호갈주객이 사랑해. 사창월색 삼경야 우리 두 몸이 사랑해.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내 사랑이지 내 간간이지. 둥둥 두공둥 두공둥 내 사랑. 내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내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따르르 따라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점만 가려 그것을 내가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능금을 주랴 포도를 주랴 뒷돈 산 올라가 지금 덜덜게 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데 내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둥둥 내 사랑이야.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소 잡아주랴 토 잡아주랴 양을 잡아주랴 닭을 잡아주랴 나를 통째 삶아주랴.
옳지.
아이고 도련님 무슨 말씀이요. 사람을 어이 목소리까.
좋지.
이에 춘향아 말 들어라.
옳지.
사랑에 지쳐서 하는 말이로다. 둥둥 두고고엉둥 어허둥 내 사랑.
옳지.
후휴. 아이고 그만 내리자. 턱 내려놓더니 이에 사랑도 품하시라. 내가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나를 좀 업어줘야지.
그렇지.
아이고 제가 도련님을 무거워서 어떻게 업어요. 내가 업듯이 하란 말이 아니라 네 양 어깨 위에다가 내 두 팔만 턱 들어 얹고 너 다니는 대로 징검징검 따라다니면 그 아니 좋겠느냐. 춘향이가 도련님께 졸리다 못 견디어 도련님을 업고 노는디 잔뜩 부끄러워 발 한 자국도 못 옮기고 선자리에 꼭 서서 내 서방이라고 하기도 부끄러워 방자는 쏙 빼고 내자 서자만 가지고 놀던 것이었다. 둥둥 내서 어둥둥 내서 둥둥 두궁둥 어둥둥 내서 도련님을 얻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나 고용작약의 해당과 담아 봉접이 졸고 소상통정 칠백리 일생을 보고도 좋을호 단산 국고질봉에 봉과황이 좋을호 동방화쪽 깊은 밤 삼생가약이 죽을 고르다 둥둥 두고고엉둥
옳지. 옳지. 좋다.
둥둥 내서 도련님이 좋아라고 이에 춘향아 말 들어라. 너와 나와 단둘이 있는데 무엇이 부끄럽단 말이냐. 방자마저 너려무나. 춘향도 그제는 박업이 되어 둥둥 내 서방 어둥둥 내 서방. 이리 보아도 내 낭군 저리 보아도 내 서방. 내 낭군이지 내 서방이지요. 도련님이 좋아라고 대답을 100번 1000번 하는데 그저 와야 와야 와야. 어둥둥 내 사랑이로다. 어둥둥 내 사랑아.